안녕하세요. 김요한 목사입니다. 오늘은 한지아님의 글 모순과 역설입니다. 셰익스피어의 비극 오셀로에는 이런 명대사가 나옵니다. 질투심을 이용해 상관의 부인을 죽게 하고 상관을 배신한 악인 이아고가 죽어가며 하는 말입니다. 피는 나지만 죽지 않는다. 죽어가면서도 죽지 않는다고 말하는 건 분명 말도 안 되는 모순이나 조금 더 생각해보면 이는 그 안에서 오히려 진리를 찾게 되는 역설입니다. 악인은 죽어도 악행은 이 세상에서 영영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강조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에도 때때로 모순처럼 느껴지는 상황이 있습니다. 성경 속의 제자들도 같은 기분이었을 것입니다. 분명히 내 눈앞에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인데 여자들이 뛰어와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떠드니 성경 말씀 속의 표현대로 허튼 소리처럼 느껴졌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셨는데 살아계셔? 하지만 분명히 예수님은 살아나셨습니다. 모순이 아니라 역설입니다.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약한 것이 자랑이다와 같은 모순적인 말들 안에도 역설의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논리보다 진리만이 죽어야 살아난다는 십자가의 사랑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밥보다 와플, 오늘은 한지아님의 글 모순과 역설이었습니다. 책 읽어주는 목사 김요한이었습니다.